자, 내용을 조금 어디 바뀌었나 보자. 야, 너 장난하냐? 어, 뭐가? 오, 도입이 괜찮아? 어, 상황도 보여줬네. 카메라가 좀 더 위로 갔으면 좋았을 텐데. 이것도 나쁘진 않은데 조금 더 풀이고 이 뒷골목인데 어떤 뒷골목을 그려야 또 되게 중요해. 보통 이럴 때 그 영화에서는 조금 더 뒷골목이 있지. 그거 있잖아. 왜 뉴욕 그 뒷골목에 철계단 막 있으면서 뭐 나오는 거. 혹은 어떤 호젓한 공원 같은 데서 한다든지 뭐 그런 이런 어설픈 골목을 하면 실감이 덜 난다고. 점수가 덜 나온단 말이야. 자, 속보 오늘 어디에서 화재가 나서 이 근처인데 너 이번에 여기 다녀오는 거지. 히어로 놀이도 빠져갖고선 어 원펀맨인가? 히어로 놀이 설마 그런 게 아니야. 내가 뭐하러 사고 현장을 찾아가냐? 여기 다쳤어. 근데 너 대체 요즘 왜 그러냐? 약속 시간이 칼같이 지켰는데. 오, 어, 요즘 약속 장소 근처에서 사고만 나면 상처투성이로 나타나 걱정된다고. 너 요즘 왜 그래? 이게 남녀야 혹시? 둘 다 남자야? 어, 무슨 뭐 손도 붙잡고 대사가 거의 비엘 분위기. 어? 어. 남자애가 막, 너 이거 어떻게 해? <laughs> 귀여워. 이거 너 아니야. 이거 그냥, 어, 이게 좀, 좀 멋있게 해야지, 남자애들이 같으면. 좀 더 히어로인데. 어? 미안해, 난 역시 말 못해. <laughs> 너무 웃겨. 캐릭터성이, 아, 이거 웃겨, 이거, 이거. 비엘 만화, 비엘 히어로야, 완전. 정말 미안해. 나, 나 오늘 먼저 가볼게. 야, 너 어디가? 그지 않아? 잘 봐봐, 네가 객관적으로. 야, 남자애 같냐? 남자. 뭐? 어? 아닌 것 같지? 어, 아니면 아니라지. 뭘 모르긴. 서로 다 쉽게 할 건데. 남자는 남자답게 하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남자라도 얘는 남자다운데 얘는 여성, 여성성 있는 남자를 잡아도 돼. 그럼 캐릭터가 재밌어지거든? 근데 둘 다 여자 같아. 내 시점에서. 그러면 이게 교수가 뭐냐면 성의 특성이 없네? 그렇게 나오는 거야. 교수는 말이다. 어떻게 하면 떨어뜨리려고 그걸 잡는 거야. 어떻게 하면 떨어뜨릴까? 어디에 얘가 웃긴 짓거리가 있나를 본단 말이지. 어. 정말 미안해. 나 오늘 먼저 가. 야, 어디 가냐? 아, 지가 만나고 했으면서. 이렇게 말도 안 해. 어이, 개새끼. 아, 이렇게 할 거 아니야. 생각해봐. 영화에서 그런단 말이야. 욕도 많이 하잖아. 내가 이 만화에서 욕, 욕을 쓰라고 나는 해. 근데 예전에 이런 애가 있었어. 너무 욕을 많이 해. 아니, 대사가 보면은, 어, 얘 캐릭터성이 그렇구나 하는데 지나치게 욕을 많이 하는 거야. 그래서 걔가 희한하게 일 차를 계속 붙어.
그랬어. 너 이것 때문에 결국 안 될 거야. 안 돼. 왜냐면 사고가 확산이 안 되는 거야. 캐릭터성까지는 가져. 어, 캐릭터가 얘가 욕을 하는 거야. 그래, 오버하긴 한데 좀 저기 해야 되는데, 근데 그냥 뭐 맨날 욕을 할 수는 없잖아. 근데 욕을 달고 사는 애도 있긴 있는데 얘는 정말 뭐 욕 안에 단어가 붙어있는 정도 같아. 어, 그것도 사투리로 막 하는 거야. 그게 지방이었거든. 그래서 참 재미는 있었어. 재능도 있었는데 어디 가서 뭐 하는지. 어쨌든 그랬어. 근데 이건 너무 여성적이야. 지가 만나자고 했으면서 우지끈. 어, 걔, 쟤 요즘 뭘 하고 다니는 거야? 하고, 어, 우지끈. 이게, 이게 고양이겠지? 귀여운 고양이가, 어, 무게 일 톤. <laughs> 나무가 휠 정도에서, 어? 하더니 뭐야, 우와, 짱 누가 좀 괜찮아, 다친 것도 없는 거지 하고 얘가, 어, 갑자기 망토를 입고서 날라갔, 야, 미치겠다. <laughs> 어, 어, 야, 이거, 아까보다는 조금 그래도 근, 근접해 있네. 어, 조금 오긴 했는데, 일단 되게, 자, 일단 보자. 여기서, 아, 비엘에 갔다가 고양이가 있는데, 이 분위기는 거의 코알라 분위기인데? <laughs> 이렇게 매달리고 있고, 고양이가 얼마나 무거운 나무가 부러지냐. 여기서도 코미디가 된 거야. 그러다가, 어, 해서 떨어지는데, 누가 나 좀, 나무 가지가 부러진다고 해서 그렇게 대단한 일이 벌어지진 않거든. 기껏해야 저기 하는데. 근데 여기서 얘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나뭇가지도 잡고 고양이도 잡고 그래 날라. 아, 공감이 안 가. 어, 공감이 안 가. 응. 영화 갔어. 가다가 좀 더 큰 일이 벌어져야 되지. 히어로가 나타나려면. 이 정도 가지고 그 히어로 바빠서 못 살아. 그잖아? 저기서 뭐 떨어지고 여기 떨어지고. 너 이것 때문에 그러지. 히어로들이 흔히 야옹 하면은 나뭇가지 있는 거 히어로가 딱 내려주고서 여기 있어요. 이런 거 머릿속에 박혀 있는 거 아니야? 아닌가? 거기까지는? 어, 어, 어떻게 했는지는 아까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현실적이긴 해. 근데 너무 급하고 이 사건 자체가 너무 웃겨. 어, 고양이가 <laughs> 갑자기 튀어나와서 이 고양이가 있으려면 있잖니? 여기서부터 있어야 돼. 여기 담벼락에서 고양이가 이용용 하고 더군다나 고양이가 새를 쫓아간다든지 뭘 하든 혹은 개가 고양이를 여기서 야옹 개가 뭐 다다다다 쫓아가는 게 미리 떡밥이 있어야 돼. 그래야지만이 뭐가 돼 여기서도 꽝꽝꽝 대고 뭐가 있어야지. 저거 저거 왜 이렇게 시끄러워 그러면 고양이가 아, 저 나무까지 그래도 올라갔구나 라는 게 자연스럽게 이해가 돼야 돼. 그러지 않으면 안 된다. 어.
스토리에 대해서 할 게 많다. 어? 어, 능력은 돼. 얘기를 했더니 연출도 레이아웃이 나쁘지가 않아. 근데 이제 그동안 네가 생각했던 연출을 너무 만만하게 본 거야. 칸만화에서 너희들이 집에 만화가 있을 거 아니야. 만화책 있지? 음. 그거를 가만히 한번 봐봐. 그냥 스토리만 보지 말고 가만히 봐봐. 그럼 처음부터 어느 정도까지, 예를 들어 좀 짧은 거 있잖아. 이렇게 짧게 짧게 나온 얘기들도 있죠. 만화책이 긴 거 말고. 그럼 시작에서 끝날 때까지 어떤 장치들이 들어가서 가는지가 나와. 상업 만화도 그게 기본으로 당연히 돼 있어. 뭐가 이루어지고, 그다음 어떻게 되고, 이 사건이 하기 위해서 어떤 게 왜 들어가고가 다 나와. 그, 그거 좋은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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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더라. 아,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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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뭐 까먹었네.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그 짧은 거. 어, 요츠바란가? 요츠바. 어. 구성이 좋더라고. 구성이, 아, 정말 잘하는구나. 이게 다 들어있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화려한 만화에만 있는 게 아니고 걔네들은 기본적으로 그게 다 있어. 언제 시퀀스가 바뀌고 어떤 일이 벌어지기 전에 뭐가 들어와 있고, 그래서 결국 결말을 어떻게 지으려고 여기에 떡밥이 들어와 있는 거야. 그거가 우리가 볼 땐 자연스럽고 재밌잖아. 재미를 느껴주는 거 있지. 보는 사람이 재미를 느껴진다는 것은 보면서 해석이 되는데 걸림이 없는 거야. 그냥 술술술술 읽혀지면서 되는 거지.